Bonjour à tous! 안녕하세요 여러분. Step up 초급 어휘 학습 가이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Step up 초급 어휘 어떤 수업이고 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학습 가이드 출발할까요? 자, 여러분들의 이제 프랑스어 실력이 점점 한 단계씩 늘어가면서 내가 딱 배웠던 그 문장 말고 이 문장을 조금 다르게 활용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 하신 적 있을 거예요. 그런데 단어를 바꿔서 활용하려고 봤더니 어떤 단어를 써야 되는지, 그리고 이 단계에서 어떤 어휘를 중점적으로 먼저 공부를 해야 되는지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초급 단계에서 우리 지금 현재의 단계에서 여러분 가장 빈도수가 높은 것, 여러분들이 많이 쓰실 수 있을 만한 그런 필요한 어휘들만 쏙쏙 골라서 모은 것이 바로 Step up 초급 어휘 수업입니다. 자, Step up 초급 어휘는 이미 왕초보 어휘 그리고 왕초보 단계를 모두 수강하신 분들이 들으시면 좋습니다. Step up 다른 수업들과 같이 연계해서 수업을 들으시면 우리가 문법이나 또 Step up 문법이나 Step up 회화에서 배웠던 표현들에서 우리가 배웠던 어휘 수업에 있었던 단어들을 각각 적용을 시켜보면서 조금 다양하게 문장을 변화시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왕초보 어휘를 수강을 하셨거나 또는 왕초보 단계를 모두 끝내신 분들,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단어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좀 막막할 수 있어요. 우리가 사전에 A부터 다 외울 수 없기 때문에 어떤 단어를 가장 먼저 외워야 되는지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수업이고요. 그 다음에 단어를 하나하나 다 외우려고 했더니 너무 많고 너무 재미없어서 못하겠어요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꽤 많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왕초보 단계에서 어휘를 했던 것처럼 Step up 초급 어휘도 어떠한 한 테마를 정해놓고 그 테마에 관련된 어휘들을 모아서 배웁니다. 그렇게 되면 단어를 하나하나 다 외우기보다 약간 연상작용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단어를 외우는 것보다 훨씬 더 여러분 좀 효율적으로, 좀 짧은 시간에 효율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고요. 또 Step up 단계의 다른 Step up 회화나 Step up 문법과 같이 수강을 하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문법이나 회화에서 배웠던 표현들을 조금 변화시켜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활용 문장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Step up 초급 어휘는요, 바로 이 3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의 테마. 그래서 우리가 오늘 배우는 테마, 뭐 운동인지 전자기기인지 올림픽인지 이런 식으로 오늘의 테마에 관련된 단어들을 조금 보고요. 그다음에 조금 더 소분화해서 들어가서 이제 구체적인 어휘들, 연상, 우리가 연관해서 기억해야 되는 어휘들을 좀 중점적으로 보고요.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테마와 어휘와 관련된 오늘의 한마디까지 같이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표시해드린 부분에 오늘 배웠던 어휘들을 또 넣으면 또 다른 활용 문장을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세 가지의 단계로 구성을 해 놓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1강부터 15강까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테마를 보도록 할게요. 1강부터 7강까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직업, 여러 가지 직업, 여러 가지 악기, 그러니까 동물원에서 볼 수 있는 동물들, 그다음에 이제 식물원에서 볼 수 있는 식물들, 그다음에 마트에서 볼 수 있는 어떤 식품의 이름, 베이커리나 레스토랑에서 사용하는 관련된 어휘들을 이제 중점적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뒤로 넘어가면 8강부터 15강까지 호텔, 은행, 공항, 병원, 관공서와 같은 이런 장소에서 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휘들, 그다음에 여러 가지 전자기기나 올림픽의 종목, 일기예보에서 많이 사용하는 그런 날씨 표현들을 같이 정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왕초보 어휘를 들어보셨던 분들은 비슷한 스타일로 이제 수업이 나가게 되는데 왕초보 어휘 때문은 조금 더 어휘의 개수가 조금 더 많습니다. 우린 지금 초급 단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왕초보 어휘 이후에 초급 어휘를 이어서 들으시면 이 초급 단계에서까지 활용할 수 있는 이 단어의 개수가 정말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단어들을 활용해서 기본 문장에 단어를 바꿔 끼우면서 갈아 끼우면서 다양한 활용 문장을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Step up 초급 어휘 이 수업을 듣고 나면 이렇게 네 가지의 효과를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문법이나 회화에서 배운 문장을 변화시킬 수 있겠죠. 단어를 갈아 끼우면 됩니다. 마치 나사를 갈아 끼우듯이 단어만 바꿔도 다양한 문장을 쓰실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다양한 단어를 써서 스스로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언어를 배우고 나서 이걸 내가 실제로 적용해보는 연습을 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내가 했던 단어만, 했던 문장만 외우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 자발적으로 문장을 만드는 연습, 다양한 어휘를 사용해서 연습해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주로 제가 일상생활에서 좀 많이 쓸 수 있는 어휘들을 주로 고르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 어휘들을 외워서 프랑스에 가시더라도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빈도수가 높은 단어들을 주로 배우실 수 있고요. 나만의 문장을 만들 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Step up 초급 어휘를 듣기로 결심한 여러분, 저랑 같이 세 가지 약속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이 세 가지 약속은 제가 진행하는 모든 수업에 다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어휘 수업만큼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세 가지 약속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오늘의 어휘는 손으로 쓰면서 외워주셔야 됩니다. 단어가 쭉쭉쭉 나오기 때문에 손으로 쓰면서 스펠링 정확하게 해주시고 또 더불어서 소리내서 읽으면서 손으로 쓰면 더더욱 좋습니다. 두 번째, 우리 어휘 수업에는 오늘의 한마디가 항상 마지막에 나오는데요. 큰 소리로 따라 읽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실제 상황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앞에 사람이 실제로 있다고 생각하고 큰 소리로 그 사람에게 정말 말하는 것처럼 얘기하시면 정말 효과가 좋고요. 여러 번 반복하면 반복할수록 내 것이 되게 됩니다.
자, 마지막 오늘 배운 어휘는 꼭 오늘 복습해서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왕초보 어휘보다 Step Up 어휘가 조금 더 어휘의 개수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장 수업을 듣고 외우지 않으면 이 다음 테마, 다음 테마 한강 한강 진행이 될수록 점점 외워야 되는 어휘들이 쌓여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한 번에 막 몇십 개를 외우기는 너무 헷갈리고 어렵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꼭 그 수업 듣고 수업에서 나왔던 어휘들 꼭 손으로 쓰고 소리내서 읽으면서 복습하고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학습 가이드 통해서 우리 Step Up 초급 어휘에 대한 설명 간단하게 드렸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과는 Step Up 초급 어휘 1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À la prochaine!